신비한 왕나무. 여기에 여름 내내 아주 특이한 벌들이 많이 살았는데 얘는 벌이야 뭐야 알 수가 없는 애고요. 가을부터 이러고 있어요. 그 특이한 벌이 남긴 이건 것 같고, 꼬리에 이렇게 길다란 관을 가지고 있어요. 세 개짜리를. 그래갖고 나무에다 깊숙이 박아 넣은 다음에 어, 거기다가 알을 낳는 건지 어쩐 건지 서너 마리씩 막 있고 그랬죠. 근데 이거는 또 누가 팠는지는 알 수가 없고, 오늘 보니까 여기에 뭐가 살고 있나 본데. 그리고 특이한 건 또 꽤 신기하죠. 이파리라고는 하나도 없는데 얘만 이파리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또 신기한 건 어마어마하게 큰 닭발? 닭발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죠? 익룡의 발을 가지고 있어요. 한 이 미터짜리? 그리고 이거는 많이 묻혀버렸다. 엄청 날카로운 공룡의 발처럼 보이죠. 발톱.